디모데후서 3장입니다. 15절부터 17절까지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성서 주일의 의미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조명해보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오늘은 성서 주일에 조금 초점을 맞추어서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성서 주일이 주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것에 감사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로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할 겁니다. 또 하나는 스스로의 힘으로 성경을 구할 수 없는 지구촌의 이웃들에게 성경을 보낼 수 있도록 기도와 또 후원이 필요한 그러한 의미가 있는 그런 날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 130여 년 전 성경을 이고 지면서 전국 방방곡곡을 돌면서 성경을 전했던 권서들이 나옵니다. 권할 권자에다 글서자입니다. 요즘 말하면 전도인들입니다. 당시 우리나라는 유교 문화로 인해서 또는 우상이 만연한 그런 때였기 때문에 참 성경을 전해준다는 것, 이것 자체도 굉장히 힘들었지만 이 권서들을 통해서 대한민국에 성경이 전해지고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그 동네의 그 주막이 예배당으로 변하기도 했고 노름꾼이 교회 집사로 변하게 되었다. 이러한 간증들이 많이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대한성서공회가 하나님을 말씀으로 변해된 한 나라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아프리카의 르완다입니다. 1994년입니다. 투치족과 후투족이 두 부족 사이에 싸움이 일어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가해자들은 감옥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을 통해서 가해자와 생존자 사이에 연합과 화합을 도모하는 빛의 모임이 결성되게 되었습니다. 그 모임에서 사람들은 성경을 배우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 성경이 미움과 증오로 가득했던 그 땅에 사랑과 용서와 평화를 가져오게 되었던 겁니다. 한국에서 이 성서주일은 1899년 5월 7일에 성서공회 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이후 성서공회 주일은 1900년에 성서주일로 불리게 되었던 겁니다. 1948년부터 세계 성서주일에 맞추어서 12월 둘째 주일을 성서주일로 우리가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성서주일이 생긴 그 유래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18세기 말엽입니다. 영국의 웨일즈 서안의 지방에 보니까 그 지역은 험난한 지형과 험한 기후로 인해서 서민들의 삶이 굉장히 궁핍했습니다. 그곳에 태어난 메리 존스라고 하는 소녀가 있었습니다. 그의 나이가 8살쯤 되었을 때 교회를 다니면서 성경을 배우는 것이 몹시 즐거워했습니다. 그런데 자기 집에는 성경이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웃집에 있는 이반스 부인 댁을 찾아가서 성경을 빌려보곤 했습니다. 그때부터 메리는 결심을 합니다. 내가 시간이 얼마 걸릴지라도 성경 한 권을 구입할 수 있는 돈을 모으겠다. 그래서 돈을 모으기를 시작을 했는데 이게 쉽지 않은 겁니다. 장작을 캐고 닭을 기르며 악착같이 돈을 모아보지만 병세로 인해서 아프신 그런 아버지 때문에 약값이 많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6년 만에 성경 한 권을 구입할 수 있는 돈을 마련합니다. 그리고 그가 사는 곳 30km 떨어진 그 찰스 목사님에게로 달려갑니다. 여기 돈이 있으니까 성경 한 권 주십시오 그랬더니 목사님이 하는 얘기가 판매할 수 있는 성경이 없다는 겁니다. 그 소식을 듣고 이 아이가 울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때 이 찰스 목사님이 자기가 가지고 있던 성경을 그에게 주게 되었던 겁니다. 1802년 12월입니다. 런던에서 열린 기독교 서회에서 한 권의 성경을 갖기 위해서 수년간 필사의 노력을 다한 이 메리 존스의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성서 반포의 필요성이 더욱 역설이 됩니다. 이 회의를 계기로 1804년입니다. 3월 7일에 영국 성서공회가 탄생을 합니다.
1814년에는 네덜란드, 1826년에는 스코틀랜드의 성서공회가 이제 조직이 되는 겁니다. 2차 세계대전 후입니다. 1946년에 13개의 국의 13나라의 대표들이 영국에 모이게 됩니다. 그럼 어떤 결의를 했냐면 전 세계의 모든 방언으로 번역된 그러한 성경을 보급하자라고 하는 이런 결의가 있어서 여기에서 세계 성서공회 연합회가 조직이 된 겁니다. 우리나라도 이 스코틀랜드의 성서공회의 도움을 받아서 1882년 존 노스가 이 누가복음을 번역해서 발행하게 되었던 겁니다. 우리나라 이 역사를 좀 보니까 1920년대 초입니다. 일본의 우찌무라 간조를 통해서 성경을 배웠던 청년들이 모이게 되었던 겁니다. 그들에게는 두 가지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조선을 사랑하는 것과 또 하나는 조선의 성서를 보급하자. 이 두 가지의 목적을 가지고 모였던 겁니다. 그 당시 민족의 장래가 굉장히 암울한 때입니다. 민족의 희망을 주는 것은 오직 성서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조선 성서연구회를 조직을 하고 성경을 공부하기를 시작을 했던 겁니다. 이 모임에는 여러분 잘 아시는 김교신, 함석헌 여러 명이 참석하고 있었습니다. 1927년입니다. 3월에 이 동경에 있는 고등사범학교 지리학교를 졸업한 김교신은 귀국을 합니다. 함흥에서 영생여자고등학교, 양정고등학교를 거치면서 성서조선이라고 하는 잡지를 발간하게 됩니다. 그가 여기에 기고했던 글을 잠깐 읽어드립니다. 사랑하는 자에게 주고 싶은 것은 한두 가지에 그치지 않는다. 하늘의 별이라도 따주고 싶으나 인력에는 스스로 한계가 있다. 혹자는 음악을 조선에 주며, 혹자는 문학을 주며, 혹자는 예술을 주어 조선의 꽃을 피우며 옷을 입히며 관을 씌울 것이나 오직 우리는 조선에 성서를 주어 그 골격을 세우며 그 혈액을 만들고자 한다. 그렇다. 우리는 성서를 배워 성서를 조선에 주고자 한다. 더 좋은 것을 조선에 주려는 일은 주라. 우리는 다만 성서를 주고자 미력을 다하는 자이다. 그러므로 성서를 조선에, 그러므로 조선을 성서 위에 두리라 그랬습니다. 한국 기독교가 세계 역사 유례 없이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이렇게 부흥한 것은 바로 성경에 기인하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을 성서 위에 두었기 때문에 복음의 속도가 굉장히 빨랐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가장 마지막에 썼던 복음서 중에 하나입니다. 로마의 감옥에서 순교가 이제 다가왔습니다. 그러면서 사랑하는 디모데를 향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 본문을 쓰게 됩니다. 1절에 보니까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 그랬습니다. 디모데를 향해서 가리키는 말입니다. 디모데의 어머니는 유니게입니다. 할머니는 로이스입니다. 두 여인은 유대인으로서 독실한 크리스천이었습니다. 디모데는 어려서부터 어머니와 외할머니로부터 성경을 배워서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자로 쓰임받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세계는 미국이 움직이고 미국은 이스라엘이 움직인다. 이스라엘을 가리켜서 작지만 큰 나라, 이러한 별명이 붙었습니다. 땅은 작지만 세계를 지배한다는 겁니다. 국민수가 작지만 큰 일을 하기 때문에 큰 나라, 이러한 별명이 붙었던 겁니다. 유대인의 총 인구는 1,500만에서 1,600만을 이야기를 합니다. 미국에 한 680만 명 살고 있고 이스라엘 땅에 나머지 500만이 살아갑니다. 세계 인구의 0.2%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영토의 크기를 보니까 우리나라의 강원도와 경기도를 합쳐놓은 그러한 크기입니다. 하지만 그 나라는 큰 나라입니다. 세계 속에 영향을 끼친 유대인 100명이라고 하는 책을 보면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이름들이 있습니다. 구약의 모세와 솔로몬과 예수님과 바울과 심리학자 프로이드, 화가 샤갈, 상대성 이론가 아인슈타인과 세계적인 지휘자였던 번스타인, 외교가 키신저, 쥬라기 공원을 제작을 했던 스필버그, 이 모두가 다 유대인이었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그 나라가 작고 국민이 작은데 어떻게 그렇게 훌륭한 민족이 될 수 있었을까? 많은 학자들이 연구를 합니다. 답은 하나입니다. 여러분, 탈무드라고 하는 것 여러분 아실 겁니다. 유대인들은 이 토라, 이 모세오경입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붙들고 살다 보니까 어떻게 이것들을 살아야 되느냐 하다 보니까 미슈나라고 하는 예식서가 발행이 되는 겁니다.
자, 미시나대로 살다 보니까 게마라라고 하는 것이 나왔는데 이게 성경에 나오는 것뿐만 아니라 유대의 구전으로 내려왔던 이야기들을 모아놓은 그러한 책입니다. 이 게마라를 잘 정리해 보니까 여기서 뭐가 나왔냐면 탈무드가 나왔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성경대로 살아갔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바로 탈무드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성경이 유대인들을 작지만 가장 큰 나라로 만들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성경은 누가 만들었고 몇 년에 걸쳐서 만들었는지를 잠깐 말씀드립니다. 성경의 저작 시기는 약 1600년 정도 되는 겁니다. 창세기가 BC 1500년입니다. 그 신약의 마지막은 요한계시록인데 AD 100년입니다. 이걸 더하니까 한 1600년이 되는 겁니다. 자, 구약 이 성경이 쓰여진 그러한 장소를 보니까 유럽과 아시아와 아프리카 이 세 대륙에 쓰여졌는데 서로 다른 저자들에 의해서 쓰여지게 됩니다. 거기에는 왕도 있고 목자도 있고 군인도 있고 의사도 있고 어부도 있고 한 40명의 다양한 저자들에 의해서 성경이 기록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신기하지 않습니까? 1600년 동안 40명의 저자들, 서로 다른 사람들인데 신기한 게 뭐냐면 성경은 통일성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 통일성이 뭔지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구원, 영생, 천국, 여기에 맞추어져서 성경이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구약에서 예언된 모든 말씀이 신약에 와서 거의 99% 다 성취가 됩니다. 하나 남은 것이 있는데 바로 예수님의 재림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사도 초대교회 그 성도들이 마라나타를 크게 외쳤습니다. 환난과 핍박의 그런 시기에도 마라나타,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의 재림을 고대하면서 그들은 그렇게 외쳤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시기를 보니까 주님의 때가 점점 점점 가까워지는 줄로 우리가 알게 되는 겁니다. 주님이 오시면 성경의 모든 예언들은 완성되게 되고 계시록에 있는 것처럼 새하늘과 새 땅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제 펼쳐지게 될 겁니다. 오늘 성경이 주는 교훈 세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0장에 보니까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예수님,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한지 아십니까? Go to the Bible 그랬습니다. 성경 읽어봐라 그랬습니다. 성경 읽어보면 그 안에 구원과 영생을 얻는 비결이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구약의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여러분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거기에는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길이 열려져 있게 되는 겁니다. 영국왕 제임스 1세, 킹 제임스라고 합니다. 여러분, 킹 제임스 번역, 이분이 번역한 겁니다. 그는 독실한 크리스찬이었고 한 나라의 왕이었던 겁니다. 작은 죄를 지었을지라도 엄격하게 처벌하는 그런 왕이었던 겁니다. 한 번은 암스트롱이라고 하는 도둑이 양을 훔쳐서 사형 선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암스트롱이 사형을 면하기 위해서 묘수를 찾습니다. 간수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차피 나는 죽을 건데 죽기 전에 성경 한 권 읽어보고 죽고 싶다 그랬습니다. 왕에게 이 소식을 간수가 전하니까 왕이 감동을 받습니다. 참 기특한 죄인이다. 그래, 성경 읽어라. 성경을 모두 다 읽은 이후에 사형 집행하겠다 그랬습니다. 암스트롱 그날부터 성경을 읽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하루에 한 절씩 읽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몇 절로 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31,102 구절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하루에 한 절씩 읽으려고 하면 80년 읽어야 돼요. 80. 그러니까 왕이 그를 풀어주면서 이렇게 이야기했다. 딱 집에 가서 성경 읽고 죽어라 그랬다고. 암스트롱은 성경 때문에 자기 목숨도 구했지만 영원한 생명, 저 세상에서도 천국을 아마 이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에 이르는 길을 제시합니다. 두 번째, 성경은 우리에게 유익을 줍니다. 16절에 보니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 감동이 뭡니까? 이것을 영적인 감동 이렇게 부르는데 줄여서 감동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하나님 모세에게 감동을 주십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던 모세오경을 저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감동을 주십니다. 그래서 시편을 저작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구약의 선지자들에게 또 감동을 주십니다. 그래서 구약의 모든 선지서들이 바로 기록되는 겁니다. 신약에 와보니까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다 사람 이름 아니겠습니까? 그들에게 감동을 주어서 복음서를 저작하게 합니다. 바울에게는 특별한 감동을 주셔서 신약의 13권을 저작하게 하셨던 겁니다. 성경의 원저자는 바로 하나님이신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저자들이 이 성경을 기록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성경은 사람이 쓴 건데 그게 어떻게 하나님 주신 말씀이냐 이렇게 의문을 가지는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감동을 주셨다는 것은 원어로 보니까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숨을 내쉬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숨을 내쉬면서 저자들에게 영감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통일성 있게 하나님의 뜻대로 기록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믿고 따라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16절에 보니까 성경 우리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한다 그랬습니다. 성경은 우리를 교훈하는 겁니다. 여러분, 전자제품 사시면 반드시 그 매뉴얼이 있습니다. 매뉴얼은 이 제품을 만든 사람이 적은 겁니다. 그대로 따라해야 고장 없이 오랫동안 잘 사용하는 겁니다. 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어떻게 어떻게 살아라, 이거 말씀하신 원리들이 바로 성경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대로 살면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겁니다. 하지만 성경 밖으로 나아가면 우리의 인생이 고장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주신 교훈의 말씀을 늘 붙들고 살아야 하기에 늘 성경 속으로 들어가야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성경 우리를 여러분 책망합니다. 어떤 분은 설교 때 그냥 축복의 말씀, 치유, 회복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데 여러분 성경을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책망하는 말씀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다윗이 나단의 책망을 듣고 어떻게 했습니까? 밤새도록 울었습니다. 회개했습니다. 얼마나 울었는지 그 눈물에 이불이 둥둥 뜰 정도였다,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안에 찔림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이런저런 잘못을 지금 찌르시고 회개하라고 나에게 음성을 주시는구나, 이렇게 말씀을 받아야만 그 말씀이 오늘 나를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성경은 우리를 바르게 합니다. 바르게 한다는 것은 추를 바로 세운다는 겁니다. 건물을 지을 때 여러분 수직 벽돌을 제대로 쌓기 위해서는 실에다 추를 매달아 놓고 그거대로 벽돌을 쌓으면 똑바로 된 건물을 세워갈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고 추가 되고 캐논이라고 그랬습니다. 정경이 되고 자가 되는 겁니다. 말씀이 우리의 좀 삐뚤어졌다라고 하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어디가 잘못되어 있는지를 잘 다듬고 정돈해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름답고 멋지게 세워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보면 성경은 우리를 의로 교육한다. 이 교육한다는 단어를 보니까 어린아이를 자라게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갓난아이가 여러분 어떻게 자랍니까? 어머니의 젖을 먹고 자라는 겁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자랍니까? 성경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어떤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떻게 여러분 자라겠습니까? 믿음과 신앙이 자라는 방법은 여러분 딱 한 가지입니다. 성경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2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갓난 아기들처럼 순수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십시오. 여러분은 그것을 먹고 자라서 구원에 이르러야 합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교회 다니는 것, 일주일에 교회 한 번 오는 것, 여기서 멈추면 성장이 더딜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밥을 먹는 것처럼 성경, 영의 양식을 먹어야 우리의 영적으로도 건강해지고 우리의 믿음이 더 강건한 신앙인으로 자라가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성경 우리를 온전하게 합니다. 자, 온전하다는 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굉장히 지금 불안하다는 겁니다. 부패하다는 겁니다. 정직하지 못하다는 겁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의 말씀을 쭉 읽다 보면 말세에 세상이 어떤 세상이 되는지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말세가 되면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합니다. 돈을 사랑합니다. 교만합니다. 감사하지도 않고 절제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보다는 쾌락을 더 좋아하게 되는 겁니다. 겉으로만 경건해 보이는 그러한 시대가 바로 말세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시대가 그렇지 않습니까? 이 시대를 여러분 온전하게 하려고 하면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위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성경 속으로 들어가야 하는 겁니다. 지금의 시대를 소돔과 고모라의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노아의 홍수 전의 시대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들고 세상의 문화에 동화되는 그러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온전하지 않은 시대입니다. 하지만 이 시대를 바꿔갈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세상을 바꿔가야 할 그러한 기준이 뭐겠습니까? 여러분, 성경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이 세상을 하나님의 거룩한 도성으로 바꾸어야 하는 그러한 사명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한 주일학교 학생이 생일 선물로 엄마에게 지퍼가 달린 성경을 선물로 받게 됩니다. 자랑하고 싶어서 교회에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성경을 선물로 받았다 그랬더니 선생님이 이렇게 보다가 참 성경 좋다, 한번 열어봐도 되겠냐 그랬더니 학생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선생님 조심하십시오. 성경을 열면 하나님이 뛰어나오십니다. 이 아이는 성경 속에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었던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펴실 때마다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하는 겁니다. 성경을 펼쳐보실 때마다 나를 호되게 책망하시고 나를 교훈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성경을 통해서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 이 세상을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어 갈 수 있는 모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의 사람들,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은 성서 주일입니다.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고 우리의 삶에 유익을 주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드는 성경을 읽고 쓰고 묵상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